좀 홍냥홍냥 하려고 볶아주는 거야. 자, 요즘 제일 많이 나오고 싼 게 가지인데 가지 오뎅볶음 한번 해보자. 참 요새 먹을 반찬이 별로 없다.
우리 간장 몇 개 들어가?
간장은 한, 둘, 셋, 넷, 네 숟가락 넣으면 되겠네.
자, 이렇게 가로질러.
이것도 가지가 좀 늙었네. 씨가 생겼네. 이제 이 반달 모양으로 0.5cm나 0.7cm 정도 되고로 야풀야풀.
나는 이 칼질이 제일 맛있더라고. 꼬들꼬들 해가지고.
<laughs> 근데 가지가 벌써 이제 칼이 안 들어간다. 질기갖고 야. 자, 오뎅 2장. 자, 이제 부재로는 양파 반 개, 홍초 한 개, 청초 한 개, 땡초 해도 되고, 자, 파 한 대.
자, 좀 질길 때거든. 대파도 어슷썰기로.
안 많다. 꼬꾸라지낀데.
자, 이러고 이거는 이제 이쪽에 닦아놓고.
대파는 이제 불을 켜. 불을 켜고 이제 후라이팬을 달가 예열해.
식용유를 한 2숟갈.
오뎅 투하. 아니, 안 달았네, 후라이팬이. 이제 지지지 하제. 좀 넣는다. 다 같이 들어가. 양파, 홍초, 땡초도 같이. 간마늘 반 숟가락이나 한 숟가락 정도. 그래, 이제 먼저 숨을 좀 지기죠. 이렇게 볶아줘. 이렇게. 봐라. 벌써 오뎅이 노릇노릇해지잖아. 먼저 숨을 한번 좀 지기주고 간장이 들어간대. 간장 4숟가락, 맛술 두 숟가락 부어 놓은 게거든. 이제 부어준다.
와우.
와우.
냄새.
와, 이거 비주얼 갑인데?
좀 홍냥홍냥 하려고 볶아주는 거야. 자, 이제 여기에다가 물엿 2숟갈, <laughs> 2숟갈만. 딱 반질반질 이제 묻히고 볶아주고. 물 담. 아까 대파 썰어 놓은 거, 고춧가루 반 숟갈 딱 떠넣고 이렇게 살살 이제 뒤지죠. 어느 정도 한 개씩 박닥박닥 돌아대 이게. 후추 촉촉 서너 번 뿌려주고, 깨소금 한 숟가락 착. 참기름은 넣고 싶은 사람 넣고.
근데 가지가 형체가 사라졌다.
아니다, 이거 다 있네. 이리 홍 들어놓아야지. 이렇게 봐라. 이렇게 들어놓아야지. 도시락 반찬도 좋고 반찬 해물 거 없다고 난리로 치던데.
엄마, 가지가 그냥 팩 쪼그라들었는데?
그래도 맛만 좋으면 되지.
아, 너 죽탱이가 됐노.
맛있다 지랄하지 마라. 그래, 이래가 덮밥같이 계란 후라이 한 개 다 깨가지고 밥 비비면 뭐.
음, 음. 맛있어. 둘이가 궁합이 참 좋네.
근데 이제 가지는 숨 죽고 들어놓고 오뎅은 볶을수록 팅팅 볶고 살아나거든. <laughs> 그러니까 야, 이제 저 가지가 이제 저 더 없어 보이잖아. 그래도 다 숨어 있다.